그대로 옆에 찌르면서 해볼게.
아 <laughs> 진짜.
야타컷.
아, 나 피가 사백이 없어져.
꺼야 돼. 어, 저렇게 딜각. 와, 이거 위도가. 아, 위도가 진짜 말이 안 된다니까 저거. 아, 나 호근데 뚝배기 두 대 까이고 뒤졌어.
어, 게임 잡혔다. 아, 버스 태워주기 싫은데 이걸 이렇게 만나네?
아, 게임 진짜 개 터졌네.
아니, 실크로 형의 주루 형인데 우리 팀 스코크야.
그러네?
나.
코야 말해. 캐리 해줘 말어.
<laughs> 아, 그 가능한 거야 그거? 마음 먹으면 가능한 거야?
아, 말만 하라고, 말만 하라고. 말만 해봐.
아, 아, 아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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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근데 자리야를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데?
아, 알았어. 내가 자탄이 모르겠어. 우리 팀 화이팅. <laughs> 우리 팀 딜러 화이팅.
<laughs> 바로 그냥 어, 박수부대야 박수부대?
어. 공연단장만큼은 내가 잘해. 위도우디 조합 똑같고 나와주시면.
위도 한 대, 위도 한 대. 호그 헤드. 살아 돌아온 케이스. 애쉬컷. 위도우도 컷. 자리야 한 대.
애쉬 이 층 올라갔어. 이 층.
자리야 헤드 하려고 지금 킨 그거. 아, 무시해 무시해. 무시하고 위도 잡아. 잡아. 애쉬 또 잡아.
안 죽지.
느낌 말한대 느낌 말한대.
나이스 아프크.
느낌 말한대 지금.
렉 쪽엔 애쉬 전면에 위도우. 나이스.
일단 이제 우리 애쉬 형님이 애쉬랑 일 대일 맞다이 떠줘야 돼요. 다이다이 깨줘야 돼요. 아, 영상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 야, 호그 헤드! 호그 헤드 한 대 더.
확인 확인.
No one can hide from my sight.
날려버려 까비.
하!
아 호그 호그.
일단 현재 나 친환경 자리야. 에, 나이스.
<laughs>
위도우도 컷. 오호, 느낌 뒤지는데 오늘?
너 거기 가지 말지.
나 이거 어떻게 살지?
간절함이 부족해, 간절함이. 이기고자 하는 간절함이 부족하다고.
너 호그 정면 굴려먹는 거긴 한데.
야, 자탄은 왜 써, 형? 다 잡았는데, 우리?
나 살아야지. 창인 자리야가?
나 왼쪽 끝에 애들.
위도우카. 이거 이 정도면 위도우 다 잡아주면은.
왼쪽 끝에 애쉬, 애쉬, 에르시, 왼쪽 끝에 에르시, 왼쪽 끝에 에르시. 여기 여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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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느낌 어디, 어, 어딘지 알 것 같아. 나 정, 정면에서 그냥 죽여버릴게. 나 궁까지 켜줄게.
칠 수 있나? 호그 칠 수 있나? 호그 개피인데? 마비? 반피?
지고 있긴 해. 네.
돌파, 돌파할 수 없어. 돌파는 거 없어.
아하!
혹시 개피. 맞았다. 이거 왼쪽 끝, 왼쪽 뒤에 호그 돈다.
위도우카.
왼쪽 뒤에 호그. 내 뒤에 호그.
어, 야, 우리 브이그 야타.
메시온! 메시 피따길! 와, 나 이거 죽었다. 아, 열심히 빠졌네, 저거.
나이스.
와, 킬딜금이야, 킬딜금. 팔 분인데 구천 딜 넣었어, 구천 딜. 아, 근데 메르시 형이 게임할 줄 아네. 이 팀에 지금 캐리 머신이 누군지 아니까 나한테 딱 붙어있는 거 봐.
그거 좀 때려줄래? 위도.
야, 애쉬 안 빠졌거든, 아직? 애쉬 컷. 나 일 한 번만.
야, 존나 약한 캐릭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바라카.
우와!
어, 깜짝이야. 뭐 이대로 뚜벅뚜벅 걸어올 줄은 몰랐네. 야, 호, 위도우, 위도우 한 대.
야, 위도 훅 사운드 뭐야?
잘해, 야, 위도우 컷, 위도우 컷.
위도 컷. 야, 이거 부활 막아봐, 부활 막아봐.
아,
잘해, 한 대.
어, 야, 호구 돈다, 호구 돈다, 호구 돈.
아 그냥 그냥 문자 이거. 호그마 호그마.
호그헤드. 애시컷.
밥부터 녹이자, 밥부터 녹이자. 밥 밀지 마, 밥 밀지 마.
에?
어, 오케이. 그렇게 밀어, 그렇게 밀어.
이엠피 맞아, 그거?
어. 아, 우리 엠피 썼?
이게 맞나?
어, 이 층에 누구 있는데, 우리 쪽?
그 에르시 붙어줘라, 에르시. 이거 에르시 해가지고 대가리 한 방 내야 돼. 야, 멜시, 멜시.
뒤에, 뒤에 뭐 돌았는데? 뒤에 뭐 돌아있다?
잘해, 애들. 위도우도 컷.
아, 호구도 컷. 야, 너 살아봐.
애쉬까지, 애쉬까지 컷. 씨브레.
Fire.
이렇게 잡아줘야 캐, 어, 이길 수 있는 거야?
No one can hide from.
응.
호구 부조야, 호구. 호구, 호구 부조. 호구 필, 호구 필.
호그필.
아 죽었는데 힐 안 들어왔다.
어, 너 살아야 돼. 아, 까비.
애쉬 컷.
또 컷. 야, 오른쪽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뭐야?
자레드.
몇시? 아,
야,
No one can
나이스.
고고고고고.
hide from my sight.
호구, 호구, 호구 잡아줘야 돼. 호구 살, 우리 메르시 살려! 초월 폈다? 뭐야, 화물. 안 막네?
야, 위도우 컷. 야, 저거 멀리 있어서 헤드 한 방도 안 났어. 와, 뭐야? 와, 내가 이렇게 다 해줬는데 진다고? 아, 요즘 폼 진짜 말 안 되는데 이게 게임, 이게 메타, 이게 말이 안 된다니까, 메타가. 이브레.
나이스. 호그 뛰었다. 이거 호그 포커싱 준비. 호그 one.
추가 뺐으니까 천천히 천천히.
위도우 컷. 한조 한 대, 한조 필.
이거 우리 슈퍼케어 바로 위도 위도 물탱크 뒤쪽에
야타도 필, 야타컷. 호그컷.
왼쪽 허- 왼쪽 허그.
위도 물탱크 뒤에 있어요. 나 이거 왼쪽으로 건너뛰어 볼게.
둘 컷.
나이스. 왼쪽 허그.
이거
나이스.
이거 짤.
한조.
와, 다 해준대, 나?
오, 아프크. 아, 나 그래픽 썼으면 바로 푸는 건데.
한준이 위에
나이스. 용 잘 잘 날렸다.
뒤에 오버 뒤에 오버헤드 오버헤드.
이거 용 잘 날렸다. 잡아, 심어 잡아. 둘.
나이스. 뭐지?
자, 이거 호그
한쪽.
뒤에 한조 있다.
어, 이 층, 이 층 한조.
이거 이 층에 한조 있다. 나이스. 오.
한조 필인데. 야, 나 이거 살릴 수 있냐?
포인트 쪽에 용용.
야, 한조 컷, 한조 컷.
야, 이거 이거 심화끌 심화 포커스. 심화 포커스. 심화 한조님 뒤에 근접 근접 근접.
야, 나, 야, 이거 다 죽어, 그냥 쏘면.
층, 층 혹 빠졌어, 고래고리.
이겼다, 이거.
보다 보다
지지.
야, 파츠 봐라, 진짜.
이제.
파츠 봐라.
오케이 오케이.
야, 푸저 존나 느낌 있다. 오늘 어떡하지? 어, 못하, 못하는 게 없냐?
오.
와우. 봤지?